안녕하세요, 옆집개미입니다. 오늘은 8월 21일 목요일이고요. 지금은 장 시작하기 1분 전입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매매 마크가 찍혀 있어요. 이게 지금 이제 어저께 상따를 해서 들고 온 종목이었는데 장초에 팔고 그 다음에 지켜주는 것 같아서 다시 샀는데, 사고 나서 계속 좀 흐지부지 하길래 안 올라가길래 팔았더니만 갑자기 이렇게 빵 떴더라고요. 떴다가 지금은 더 위에서 지금 시작을 하려고 해가지고 좀 털렸습니다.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쭉 잘 가줬으면은 좋겠는데 뭐 이렇게 가지를 않고 그냥 이렇게 흐지부지 하다가 떠버리니까 들고 있을 수는 없었고요. 그래서 털려가지고 많이 먹지는 못했어요. 한 6%? 한 7%?
장 개시했습니다.
한 이 정도 먹었던 것 같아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건 500원 못 지켜주면 던질 거고요. 일단은 오르고는 있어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위에 막히는 것 같아서 던지고요. 이것도 사실 돌파짜리긴 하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돌파가 되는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돌파 자리기는 한데 얘는 손절 라인이 6,730원, 6,730원에 손절 라인 잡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올라가면 더 탈게요. 만약에 뚫고 올라간다 싶으면. 일단은 6,730원만 지금 보고 있는 중이에요.
6,900원까지 좀 시원하게 뚫어야 되거든요.
시제 포 시 시제 시 시 시 시제 포착.
일단 전량 다 던지고 매매 마무리 했습니다. 안 올라가니까 어쩔 수가 없었죠. 일단 손절 라인은 정확하게 잡아놨었기 때문에 손절 라인 왔을 때 바로 여기 1%에서 반절 자르고 여기 730원 왔을 때 720원 정도에서 잘랐어요. 그래가지고 매매 마무리 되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카카오 지금의 양봉을 기준봉으로 보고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 6% 정도 71,600원 고가까지 좀 거기서 맞더라도 거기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중요한 자리는 66,600원이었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66,600원 잡고 들어간 거거든요. 처음에 66,600원 넘어서 주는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들어간 거예요. 여기서 66,600원 넘어서 주길래 들어간 거라 66,600원까지 못 지켜주면은 던지는 걸로 카카오는 그렇게 들어갔습니다. 이게 요즘은 빵빵 뜨지를 못하니까 거의 먹는 퍼센트지가 스켈처럼 먹어요. 주저앉는다고 또 지켜볼 수는 없고 해서 일단 66,600원까지 손실을 보더라도 66,600원까지는 한번 견뎌보자 라는 생각으로 지금 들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서도 이제 음봉이면 그냥 던져야죠 뭐.
일단 뚫지는 못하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다 정리하고 매매 마무리했습니다. 카카오는 이런 식으로 샀는데 내려갔다가 다음 봉 좀 다시 채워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거 보고 그냥 전량 팔아버리고요. 일단 종목이 눈에 안 보여서 지금은 이렇게 매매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그나마 좀 수익을 챙기고 나갈 수 있는 게 장초에 했던 단타 말고 그냥 콜마로 해가지고 이제 상한가로 잡아가지고 상단을 잡아서 갖고 온 종목으로 수익을 낸 거고, 여기서는 사실 수익이라고 할 것도 없고요. 여기까지 먹었으면은 수익일 수 있었겠는데 여기까지 잘 먹지는 못했고, 일단은 여기서 판 걸로 수익을 내고 그렇게 오늘은 매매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뭔가 괜찮은 종목이 있으면은 들어가 볼 만한데 괜찮은 종목이 보이지가 않아요. 장이 좀 힘들어 가지고 항상 힘들다고 영상을 보면은 제가 항상 힘들다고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저는 제가 무의식으로라도 좀 요즘 장이 굉장히 저한테는 어렵다? 그렇게 내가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하고 있구나 라고 영상을 이제 편집을 하거나 보면서 그렇게 좀 느끼고 있거든요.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도 요즘 매매가 잘 안 되거나 아니면 이때까지 했던 게 좀 맞나? 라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꼬이거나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근데 장이 잘 맞을 때는 이제 잘 되는 거고, 장이 잘 안 맞을 때는 그냥 지키는 거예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틀려서 돈을 못 버는 게 아니라 그냥 지금은 장이 안 맞고 장이 나한테 좀 어려운 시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넘어가거든요. 최대한 지키려고 하기 때문에 시청자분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내가 이때까지 한 게 뭐 헛수고였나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지키고 있다가 예전처럼 이제 좀 매매가 잘 통할 때 그때 돈을 좀 벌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주력 매매가 잘 안 맞으면 저처럼 이제 뭐 다른 매매로 좀 약간 약간씩 이렇게 좀 매매를 해가지고 좀 수익을 조금씩 챙긴다던가, 뭐 매일 매매를 안 해도 되거든요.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손실을 보지 않고 최대한 좀 시드를 지키는 방향으로 그렇게 하다 보면 분명히 기회가 올 겁니다. 너무 이제 안 된다고 해서 막 들이대면서 뇌동하면은 시드가 다 녹아버려서 나중에 괜찮은 시기가 와도 못 하잖아요. 다들 이제 그런 경험은 있잖아요. 그쵸? 할만한데 돈이 없어요. 돈을 벌써 다 끌어 써가지고 다 끌어 쓰고 시드가 다 녹아서 너무 치열하게 싸워서 안 되는 시기에 이제 될만한데 돈이 없어서 좀 아쉬웠던 시기들이 저도 있고 분명히 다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연하게 주력이 안 통할 때는 다른 매매로 좀 유연하게 비중 줄이고, 내 주력 매매 아니니까, 아니면은 뭐 주력 매매 아니더라도 해보니까 이 매매가 잘 통하네? 그러면은 손절 라인 정확하게 잡아놓고 그렇게 들어가셔서 그냥 조금씩 수익 내면서 장에서 살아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력 매매 아닌데 또 욕심내서 너무 많이 먹으려고 하지 말고, 또 주력 매매 아닌데 저처럼 뭐 말도 안 되는 그냥 이런 데서 뭐 이런 거 못 먹고 털렸다고 해가지고 아쉬워하지 말고, 그냥 이런 거 준 거에 감사하고 그냥 손실 안 입고 그래도 뭐 빨간불 찍힌 거 그런 거 감사하면서 그렇게 좀 힘든 시간 다들 잘 견디시고 헤쳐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오늘도 기준과 원칙에 맞는 종목 잘 고르셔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